오늘은 배스킨라빈스 탕탕 스트로베리 후기예요. 귀여운 캐릭터들로 상큼한 이미지를 홍보하는 것 같아요. 매장의 디스플레이에 분홍색상과 귀여운 캐릭터 애니메이션으로 가득 차서 먹기 전부터 이번 이달의 맛 아이스크림의 느낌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이달의 맛은 상큼한 딸기 소르베 아이스크림과 달콤한 딸기 아이스크림에 딸기 리본, 크리스탈 슈가, 팝핑 캔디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너무 이쁘게 나온 아이스크림인 것 같습니다. 이번 아이스크림은 모든 구성이 딸기 베이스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아 보이네요. 진한 붉은색 부분이 딸기 소르베입니다. 상큼함을 담당하는 부분인데 청량감을 강하게 느끼게 해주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딸기 리본은 과즙과 같은 맛이었어요. 탕탕 스트로베리에서 가장 단맛을 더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본 딸기 아이스크림도 달지만 딸기 리본으로 단맛을 한층 더 표현해낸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팝핑 캔디가 먹을 때마다 톡톡 쏘아주어서 딸기 소르베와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취향에 맞아서인지 모르겠지만 상큼함과 달달함의 조합이 너무 조화로워 손이 계속 가게 만드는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호불호 없이 인기 많을 것 같은 아이스크림이네요.